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원 사장입니다. 제가 요즘에 정말 잘 나가는 차량이 두 가지가 있는데, 현대자동차에 이렇게 보이는 팰리세이드가 있고, 어, 국산차로는요. 그리고 또 기아자동차에는 카니발이 정말 잘 나가잖아요. 소렌토 카니발. 자, 이제 수입차로 갈게요. 수입차는 어, 국내의 점유율이 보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봐요. 한 이백만 대 정도가 일 년에 등록이 된다고 합니다. 신차가. 칠십 퍼센트가 이제 국산차라는 거죠. 자, 근데 그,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삼십 퍼센트 중에서 비엠더블유, 뭐 벤츠, 폭스바겐, 뭐, 뭐 포드, 뭐 쉐보레, 뭐 엄청 많잖아요. 뭐 페라리, 포르, 뭐 엄청 많은데, 그 중에서 저는 오늘 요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정말 좀 희귀하고 잘 여러분들도 아마 잘 모르는 그런 차량일 수도 있고, 잘 봤던 우리 안녕마이카 구독자님들은 아마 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링컨의 엠케이씨 모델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코세어 차량이 나오고 노틸러스, 에비게이터가 나오는데, 사실 이, 어, 저는 이 전면부 이 그릴은, 어, 뭔가 이 링컨의 자꾸 저는 떠오르는 게 너무 강렬해서 그런 걸까요? 이렇게 약간 베놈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링컨의 이 윙 그릴은, 어, 진짜 저는 물론 잘 만들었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 그래도 이 대표적인, 어, 링컨만의 아이덴티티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오늘 이 차량은 조금 스펙이 되게 좋아요. 키로수가 일단 오만 사천입니다. 자, 엠케이씨 이 점 영 엔진이고요. 그리고, 어, 사륜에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등록한 십육 년형 차량이에요. 보험 이력도 영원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일단 그러면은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같이 한번 볼게요. 일단 키로수가 여러분 오만입니다. 오만이어서 일단 실내, 실외, 뭐 광택 클리닝 다 끝났는데도 정말, 어, 깔끔해서, 아, 나는 좀 수입차 사면서 혹시 걱정이 든다, 어, 나는, 어, 이 차가 고장 날지 모르고 너 수리 비용이 많이 들어가면 어쩌지? 라고 하시는 분께 오만 킬로는, 어, 일단, 음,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어, 사실 국산차 오만 킬로 걱정하나요? 거의 대부분 걱정을 안 하시거든요. 수입차도 마찬가지로 한 오만 킬로 정도에서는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 자, 그리고 실내는, 어, 밖에는 약간 화이트 컬러에 실내는 이렇게, 어, 블랙 톤으로 돼 있어요. 어, 굉장히 좀 현대적인 느낌이 더 강합니다. 음, 저는 이제 딱 열자마자 약간, 어, 그 옛날 시트 색상 있잖아요. 막 갈색에 우드 많이 들어가 있고 막 자개 들어가 있고 막 그런 생각을 했다가 딱 열어보는데, 어, 되게 세련됐는데 느낌이 저의 첫 인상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뒷좌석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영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평균 연비가 어, 십일, 어, 고속도로 십일, 이제 연비는 구 점 영이 되네요. 사륜이어서 이렇게. 자, 이렇게 보면은 뒤쪽에는 이렇게 시트가, 어, 좀 깔끔하게 좀 되어 있는데, 어, 아무래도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차량들의 특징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 차량 시트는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좀 푹신하고 또, 어, 내구성도 되게 좋고, 그리고, 어, 저는 디자인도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자, 뒤에는 이제 엠케이씨 모델인데 이게 좀 특이한 게 엠케이까지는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약간, 어, 소문자 같은 느낌으로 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요런 느낌도 되게 좀 유니크하고 좀 특이하다. 그 다음에 링컨 이렇게 위에는 이니셜로 되어 있고, 이 점 영, 이 큰 사이즈의 차가 이 점 영 엔진으로 또 사륜까지 되고 또 이제 터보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자, 옵션으로는 이제 전동 뒤에 트렁크에 넣을 수 있는 테일게이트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짐을 넣기 되게 편하고, 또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도 좀 이렇게 스크린으로 가리면 아무래도 이제 좀 짐 공간에서 좀 안 보이게 이렇게 막는 역할도 좀 있고, 또 저 예비 스페어 타이어라던가 기본적인 이제, 어, 처음 신차 출고했을 때 신차, 어, 패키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죠. 음, 공기압 넣을 수 있는 공기압 예비. 근데 요즘에는 웬만하면은 보험회사에서 예비 타이어라던가 이런 키트를 다 갖고 다니기 때문에, 어, 굳이 여기 이제 이렇게 무겁게 다니거나 오히려 이 타이어를 이제 없애버리는 게 좀 요즘 추세죠. 자, 머플러는 싱글 머플러 아닌 듀얼 머플러로 양쪽에 좀 되어 있고요. 좀 측면 쪽에 보서 보면은, 어, 브리지스톤인가요? 예, 맞네요. 브리지스톤의 토렌자, 예, 그 타이어가 앞뒤 모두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음, 앞뒤 모두 다 들어가 있고, 어, 사이드 미러 쪽에 시그널이라던가 옆에 측후면 센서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죠. 전체적인 뭐 캐릭터 라인도 되게 예쁘고, 이게 여-, 앞모습보다 옆모습과 뒷모습이 조금 더 이 차량은 좀 부각이 많이 되고 이쁜 것 같아요. 어, 상당히 좀 같은 가격이면은 사실 천만 원대에서 살 수 있는 여러 가지 국산차도 되게 많잖아요. 어, 그 중에서 아마 여러분 떠오르는 게 뭐 소렌토, 소렌토라던가 뭐 아니면 산타페 이런 거 하는데, 사실 그런 차량들은 좀 많잖아. 근데, 어, 요 엠케이씨 모델 같은 경우에는 많이 없습니다. 자, 실내 한번 일 열 들어가서 한번 같이 볼게요. 부르르. 자, 일 열 들어왔는데요. 일단은 먼저 전동 시트랑 버튼 시동이 버튼으로 되어 있는 게 좀 특징이 있죠. 네, 버튼 시동으로 P, R, N, D 이렇게. 일단 옵션이 되게 좋습니다. 뭐, 뭐 열선 통풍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여기 보면은 뭐 라디오 기능이라던가 뭐 나침반 기능 게 좀 들어가 있는데, 처음에 전 링컨을 했을 때 제일 특이했던 게 여기 이 좌측에 있는 기어 노브가 이쪽이 좀 되게 특이했거든요. 사는 사람들 보면은 엔진 스타트 버튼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서 어 여기 도대체 이쪽에 원래는 보통은 기어 보통 제, 제조 회사들이 다 이쪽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좀 허전하니까 어, 좀 뭔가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이 들었다가, 최근에는 이제 국산차 소나타도 그렇고 어, 뭐 팰리세이드도 그렇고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버, 이게 그 버튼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좀 이질감은 좀 많이 떨어진 것 같기는 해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되게 잘 나오고 있고, 또 그리고 옵션이 아까 말한 것처럼 너무 좋아. 지금 방금 그것도 되지만, 어, 원격 시동, 여기 보면은 이, 이거는 이제 머스탱 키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머스탱 여기 보면은 여기 키, 요 곱하기 두 개 하면 곱빼기라는 뜻이 아니고 이거는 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파워 트렁크, 그리고 이런 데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컵 홀더 이쪽에도 다 이렇게 약간 링으로 해서 은은하게 조명이 다 여기 도어 안쪽이랑 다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딱 탔을 때 약간 부드러운 느낌과 따뜻한 느낌은 현대적인 것과 이렇게 전체적인 이 실내 등 같은 경우에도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하, 하얀색 이런 등보다 저는 약간 요런, 어, 이렇게 좀 밝고 따뜻한 느낌이 저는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위에 썬루프 한번 볼게요. 썬루프가 지금 보게 되면은 그냥 일반 썬루프인 것 같지만, 같지만 한 번 더 제가 누르면, 예, 그렇죠. 요거는 파노라마 썬루프이기 때문에, 예, 이게 반 섹션을 한 번, 두 번 나눠서 해도 됩니다.
와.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꾹 누르게 되면 내비게이션이 나오게 돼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이제 음성으로 할 수 있는 블루투스 기능, 그리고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보면은, 어, 차선 옆에 이탈 센서가 되어 있어서 측후면과 차선 이탈 센서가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운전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아까 말씀을 좀 드렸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어, 사용감도 극히 적고, 어, 상태는 굉장히, 어, 깔끔하게 타지 않았나. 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오만 사천육백사십육 킬로미터 이렇게 되어 있죠.
와.
아, 저는 얘, 이 미국 차량들의 이 깜빡이 소리가 되게 좋더라고요. 뚝딱 뚝딱 이러니까 아, 이런 느낌이 저는, 어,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짠. 여기 가운데 보면은 여기가, 어, 킬로미터가 되고 가운데는 또 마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마일로 해도 되고 뭐 마일 안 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제 쪽에 뭐 이십 마일, 사십 마일, 육십 마일 이렇게 해서 좀 되어 있죠. 자, 그 여기 좀 수납 공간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여러분들이, 예, 여기, 여기 보면은 동전지갑, 동전지갑, 동전통. 대부분 지금은 담배를 안 피기 때문에 실내에서 거의 대부분 여기는 동전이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이제 시거잭인데, 오, 너무 귀엽다. 시거잭 이거 하는 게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이제 어, 되게 좀 조그매가지고 어, 되게 작고 되게 귀엽습니다.
어? 되게 작은데요?
이거 집에 갖고 가고 싶네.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
<laughs> 자, 유에스비 충전구가, 충, 충전 단자가 이쪽에 있고요. 요거 에스디 카드는 내비게이션 에스디 카드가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컵홀더는 두 개. 그리고 이게 좀 이렇게 열닫는 타입인데, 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게 열리고 부드럽게 닫히고, 어, 굉장히 부드럽고, 팔, 팔 걸이 높이도 아, 되게 이상적이에요. 되게 좋습니다. 예, 굉장히 좋고.
자, 그 글로브 박스 한 번만 보여드리고 마무리 이렇게 글로브 박스 밑에도 이렇게 은은하게 조명이 나오고 있고요. 아, 풋등 같은 경우에도, 아, 풋등이 좀 아쉽긴 하네. 풋등이 좀 아쉽긴 한데 풋등이 조금, 어, 그렇게 밝지가 않, 않아서 저는 풋등은 조금 아쉽고, 여기도, 어, 이, 그, 여기 보시면은 바로 뚫려 있어요. 뚫려 있어서 여기다 뭘 넣게 되면은 바로 밑으로 떨어질 것 같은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아쉬움이 좀 있네요. 구독, 좋아요, 따봉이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링컨 차가 요즘에 왜 그런지 몰라도 갑자기 많이 뜨는 이유가, 어, 좀 그때는 잘 몰랐지만 지금 보니까 이만한 차가 없더라, 뭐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실제로 저희가 판매를 해도 되게, 되게 좋아하는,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모델을. 그래서 자, 엔진은 이게 큰데 이 점 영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음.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차량 정리해드리면 이천십육 년형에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오늘 엠케이씨 이 점 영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요. 화이트 컬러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여기 수원으로 오시면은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 돈 안 들어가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부 가능하고요. 고맙습니다.